느타리 버섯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삶아서 무치거나 안 그러면 기름에 볶잖아요. 근데 삶아서 무치면 약간 식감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기름에 볶으면 느끼한데 이 방법으로 하면 두 개를 다 잡을 수가 있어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섯의 밑둥을 제거해 줄 거예요. 이렇게 배지 부분인데요. 싹 이렇게 제거하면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죠?
엄마, 버섯은 씻지 않아도 돼요?
네, 안 씻고 해요.
근데 못 믿겠어서 인터넷에 지금 찾아보니까 정말 씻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응. 왜 안 된대요?
맛과 향이 떨어진대요.
맞아요. 이 버섯을 삶지 않고 기름에 볶지 않고 열로 약간 뜨끌 거예요.
더 끓을 거예요.
예, 그래서 무칠 거거든요. 너무 통통한 거는 잘 안 덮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그냥 대충대충 하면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통통한 것만 한 번씩 싹. 요새 버섯이 엄청 싸요. 다른 물가는 비싼데 버섯은 싸요. 습하면 버섯이 잘 자라거든요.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 파는 총총총총 썰어주세요. 그리고 버섯에는 파와 마늘 이런 양념이 조금 적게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그래야 그 버섯의 향을 느낄 수 있거든요. 이거는 고추인데요. 있으면 색깔 때문에 넣는 거니까 굳이 없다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살짝 다져주세요. 프라이팬에 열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은 좀 두툼한 걸로 하세요. 이렇게 보면 지금 뜨끈뜨끈하죠? 이때 버섯을 넣고 기름 넣지 말고 덮어주세요.
왜 두꺼운 팬에다가 해요?
얇은 판에 하면 수분이 너무 확 타버리니까 그러면 얘가 질겨져요.
아, 아,
그래서 약간 도톰한 거에 살짝 익혀주는 거예요. 자, 처음 올렸을 때보다 프라이팬에서 소리가 많이 나죠? 지금 수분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때 잘 관찰해 보세요. 그러면 얼추 익은 거는 약간 색이 까무름해지죠? 다 된 거예요. 불 끄세요. 너무 많이 익히려 그러면 확 익어버려요. 이렇게 넓은 그릇에다가 한 김을 내주세요.
이렇게 펴주는 이유는 아,
김을 날리는 거예요. 더 익지 말라고. 자, 식힌 버섯을 이제 볼에다 놓고 이렇게 보면 버섯물이 살짝 나왔죠? 이거 좋은 물이에요. 참기름은 이렇게 아래를 흔들어서 사용하세요. 다진 파, 그리고 다진 고추, 볶음 참깨 약간, 마늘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소금은 이게 간장으로 버섯을 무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갖고 무칠 건데 처음에 조금 넣고 또 맞춰서 넣고 이렇게 맞추세요. 한 번에 많이 넣으려면 짜질 수가 있으니까 소금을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 이래갖고 살살 무쳐주면 돼요. 기름에 볶으면 굉장히 느끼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열로 두껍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고 버섯향도 살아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삶는다 하면은 버섯이 질겨지거든요. 네, 요렇게 하면 버섯도 안 질기고 맛도 정말 좋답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요.
음,
안 질기죠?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삶으면 질겨요. 아무리 잘하려고 그래도. 삶으면 짜야 되잖아. 그러니까 질길 수밖에 없어요.
부드러운데 촉촉하고 씹으니까 버섯물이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맞아요. 느타리 버섯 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버섯향이 싹 살아있어요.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